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는 기업 분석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견해이므로 전부 다 예측은 할 수 없지만 조금이나마 이제 시청자분들의 투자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촬영하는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닌 주관적인 종목 리뷰 분석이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이제 SBI 인베스트먼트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공일구오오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삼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세 시 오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기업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SBI 인베스트먼트라는 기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SBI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로 벤처 투자조합을 결성하고 벤처 캐피탈 업계 최초 코스닥에 등록한 벤처 캐피탈 리딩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SBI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모회사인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일본의 가상화폐 거래소 및 펀드 운영 중에 있고 과거에 빗썸에 투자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가상화폐 관련주로도 분류되어 있는 그런 기업, 기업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SBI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야놀자에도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야놀자 미상장 관련해서 미국 상장 관련해 가지고 어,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 약 오 퍼센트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모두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SBI인베스트먼트 뿐만 아니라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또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 어, 또한 비덴트 육 점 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지트 오늘 팔 점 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우리기술 투자가 오늘 상한가 기록한 모습입니다. 어, 다음으로는 갤럭시 머니트리아도 팔 퍼센트 정도 상승, 상승을 했고요. 다널, 다날 또한 십 퍼센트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모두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는 이유로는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강세이지만 비자카드 결제에 암호화폐 사용을 한다는 소식에 이제 비트코인이 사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게 되면서 그에 따라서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인 주식 또한 어느 정도 어, 영향을 받고 모멘텀을 받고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은 기사를 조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자카드가 결제에, 비자카드가 결제에 암호화폐를 사용할 것이라고 밝히자 비트코인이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다, 있다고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전통의 금융기관인 비자카드가 결제 암호화폐 사용을 허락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했다고 볼 수 있겠고, 어, 이런 이슈로 인해서 비트코인 자체도 지금 곧 있으면 이제 칠천만 원대 다시 한번 뚫어낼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은 한 육천구백삼십만 원대 지금 향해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자체가 강세를 보이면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인 SBI 인베스트먼트 뿐만 아니라 모든 비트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모두 상승한 모습이고요. 어, 제가 이제 저번 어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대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다가 이후에 모멘텀 받고 상승할 거라고 했는데, 다행히 지지선 잘 지켜주는 구간에서 천육백 원 칠십 원대에 지지선 잘 지켜주는 구간대에서 오늘 가상화폐 관련 모멘텀 받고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 SBI인베스트먼트 또한 내일 계속해서 상승 이어나가는지 아니면 하락하면서 만, 만, 아니, 천육백칠십 원대에서 다시 한번 반등 줄지 이 부분이 결정될 텐데요. 오늘 비트코인이 이제 오늘 하루 동안 상승할지 아니면은 하락할지 조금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칠천만 원대 뚫어내지 않을까, 오늘 한번 뚫어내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요. 뚫어내게 된다면은 SBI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내일 계속해서 상승 여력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수도 아직 과열 구간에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고 있고요. 또한 이제 단기적으로 봐, 보았을 때는, 어, 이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장기적인 바-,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어, 일단은 재무 상황 살펴보시더라도 이제 영업이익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이십 년도 영업이익은 이제, 어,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 약 백삼십억 정도 나왔다고 하니 계속해서 영업이익은 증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야놀자 관련 모멘텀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 모멘텀 받고도 좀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겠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 일단 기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도 매수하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 삼 거래일 연속 매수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외국인이 많은 양 매수를 하게 되면서 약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인데요. 외국인이 이렇게 계속해서 매수세 유지해 주면은 계속 계속 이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같은 경우 계속 매수세 유지하는지, 기관 같은 경우, 어, 매수세로 전환할 수 있을지, 매도만 하지 않는다면 외국인이 매수해주면 상승할 수 있는데 개인과 기관이 매도를 해버리면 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기관이 매수세 전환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조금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과 기관만 매수세 잘 유지해준다면 꾸준히 이제 한동안은 상승할 수 있겠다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은 이제 이것으로 SBI 인베스트먼트라는 기업에 대해, 어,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SBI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계속 리뷰를 할 예정이오니 SBI인베스트먼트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오늘처럼 그날 주가 변동폭이 컸을 때는 왜 증가했는지 왜 하락했는지 궁금할 때는 저희 AP투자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오셔가지고요. 그에 따른 이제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창에 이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하시게 되면 가장 위쪽에 이제 AP투자연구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이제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홈페이지 개편까지 하면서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 중에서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카테고리를 보시고 거기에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올해 이십일 년도에 이제 소장님이 여태까지 추천했던 종목, 종목들 리스트를 쭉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이십구 일 월요일에도 실시간으로 이제 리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살펴보시게 되면 먼저 이제 오전 일곱 시 사십일 분부터 실시간 리딩 들어가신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먼저 미국 전일 미국 증시부터 시황까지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이후에 오전 아홉 시가 되면은 오전 아홉 시가 되면은 이제 종목 추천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세 종목 정도 추천이 들어갔는데요. 어, 대부분 이제 평균적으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 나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료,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갈 때는 기준 매수가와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되면서 나가게 되는데요. 어, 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실시간으로 리딩을 드리고 있고요. 하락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대처를 실시간 리딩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이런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저희 홈페이지에만 들어오셔도 어, 열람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무료 추천 종목들을 보시고 싶은 분들이나 아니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